중국의 근대 문학가로 유명한 왕증기 선생의 박물관에 갑니다. 소설가이자 산문작가 그리고 극작가로 널리 알려진 왕증기 선생은 북경 문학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천구백이십 년 강소성 까오요시에서 태어났으며 치과 의사였던 부친의 영향이 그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평소 음식 만들기를 즐겼던 왕증기 선생은 직접 만든 요리를 친구, 지인과 나누며 소박한 삶을 즐겼습니다. 물론 술 또한 빼놓을 수 없는 그의 철학이었으며 맛 좋은 삶, 원장명, 만조성호, 이스이웨, 일식일미 등 많은 저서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요리에 진심인 문학가였습니다. 특히 장수성 까오요시를 대표하는 음식인 왕두부, 왕두부는 그의 문필로 인해 더욱 유명해졌고 고향 특산품인 셴야단, 염장오리라고 하죠. 이 역시 그의 문체에 녹아들어 큰 명성을 얻었습니다. 왕증기 선생이 서거한 후 상하이 동지다시의 건축 디자인팀이 현대적 감각의 근대 문물을 접목하여 왕증기 기념관을 완성했습니다. 이곳은 왕로털, 현지인들이 부르는 애칭입니다. 왕로털의 고향이자 까오요 시민의 자랑스러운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맛 좋은 삶, 따니아오 호수 이야기라는 두 권의 책이 번역되어 한국 독자들에게 선을 보인 적이 있는 작가입니다. 박물관 해설자의 발걸음을 따라 왕증기 선생의 흔적들을 이리저리 뒤적여가며 그의 행적을 쫓아가 보았습니다. 역시 그는 먹는 거에도 진심이었듯이 그의 문학도 음식과 생활이 주위주가 되는 그런 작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침대에서 그의 책을 읽어보려 합니다.